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동체 부문 문제 해결 프로그램을 가진 나명찬 박사님과 함께 영상 자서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사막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막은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지 못한 부모님의 도움으로 생활을 해나가는 학창시절까지를 저는 일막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막은 내 스스로 경제적으로 독립도 하고 성취도 느끼고 자아를 실현해나가는 시기를 이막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삼막은 이제 자아 실현을 해나가면서 흔히 얘기하는 은퇴를 겪게 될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은퇴를 하고 나서 뭐 봉사활동을 하든 또 다른 활동을 해나가면서 이제 서서히 익어가는, 늙어가는 시기를 저는 삼막으로 보고요.
네.
마지막 사막은 누구라도 피할 수 없는 죽음에 이르기 직전 그 시기를 저는 사막으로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인생을 이렇게 사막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박사님은 인생 산막이 아니고 인생을 사막이라고 생각하시는군요.
네.
그러면 사막을 자세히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인생 일막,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지 못했던 그 시기를 뭐 잘 아시다시피 초등학교, 저 때는 그걸 국민학교라고 했었는데 저는 국민학교를 세 군데서 다녔습니다. 단양초등학교, 그리고 제천에 있는 봉양초등학교, 마지막 제가 졸업한 충주 삼원초등학교, 이렇게 초등학교를 세 군데 다니고 충주중학교, 충주고등학교, 그리고 청주에 있는 충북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인생 이막을 설계하기 위해서 상경을 했죠. 그래서 저의 인생 일막은 아버님이 선생님을 함으로 해서 단양으로, 제천으로, 그리고 충주로, 또 제가 독립해서 대학을 다녔던 청주로, 이렇게 총 4개 지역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일막 인생에 대해 한번 설명 좀 해 주시겠어요?
아, 참 꽤나 오래전 얘기인데 우리 변 선생님께서 관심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제 인생 자서전의 출발점이니만큼 아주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초등학교를 세 군데서 다녔습니다. 단양초등학교, 제천 봉양초등학교, 충주 삼원초등학교.
이렇게 다니다가 중학교는 충주중학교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충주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렇게 고등학교까지의 이 시절 동안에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다름 아닌 어머님의 어떤 교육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잠깐 설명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여기서 교육열이라 하면 무슨 뭐 수학 공부를 열심히 가리킨다, 뭐 영어 공부를 가리킨다 이런 것이 아니라 저희 어머님은 이 아들, 특히 이제 외동아들인 저에 대해서 매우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제 어린 시절을 컨트롤해 주셨습니다.
네네네.
그중에 대표적인 게 어머님은 항상 제게 너는 사주에 물을 조심해야 된다고 나와 있다. 물 조심해라. 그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적에 친구들하고 미역강으로 달천강으로 도망가고 겨울에는 호암지라는 저수지에 스케이트도 타러 도망가고, 하지만 도망갈 때마다 저는 채 5분도 안 돼서 어머님 손에 냉큼 잡혀서 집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왜냐? 어머님은 물로 인하여 저에 대한 어떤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고 판단하셨기 때문에 절대 물가에 가는 것만큼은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아, 어머님이 이렇게 나를 물을 멀리하게 하는 것은 물이 나한테 안 좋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판단을 해서 어머님의 의견을 항상 존중하게 되고 뒤따르게 됐죠. 그러다 보니 저는 대학교 들어가서도 수영도 못하고 스케이트도 못하는 아주 못난이 취급을 친구들로부터 많이 받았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제 인생 자서전에 가장 남기고 싶은 시기가 언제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저는 고등학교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그 고등학교 시절 잠깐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그럼요.
<laughs> 네. 저의 인생 일막의 하이라이트는 고등학교 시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충주라는 지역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그때 연합서클에 가입을 해서 학생 기자단이라고 하는 글 쓰는 모임이었습니다. 충주에는 총 5개 학교가 있었습니다. 충주고등학교, 충주상고, 충주실고, 충주여고, 충주여상. 총 5개 학교가 있었는데 각 학교별로 서클을 만들었었습니다. 회장 생활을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충주 시민을 위한 시화전을 하자는 그 아주 괜찮은 아이디어를 어떻게 현실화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고민하다가 충주시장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와, 당돌하시네요.
그렇죠.
그 시절에.
맞습니다.
네네.
시장님이라면 충주시를 관할하는 제일 큰 어른이시니까 아무래도 도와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시장님을 찾아갔던 거죠. 그런데 막상 충주시청으로 찾아가니 시장 비서실에서 고등학생들이 시장님을 면담 요청한다고 단칼에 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시장님 관사로 찾아갔습니다.
와, 진짜 혁신적이네요.
네.
네네.
10시까지 기다려도 안 오시는 거예요. 세 번째 날 시장님을 만났습니다.
아, 진짜 만고 끝에 드디어 만나셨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장님을 만나 뵙고, 어? 자네들 어쩐 일로 날 기다려? 네, 저희는 충주 시민을 위해서 시화전을 준비하는데 솔직히 저희가 가진 재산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장님. 대관도 해야 되고요. 좀 약간의 도움을 도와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시민들을 위해서 좋은 글도 쓰고 예쁜 그림도 그려서 멋지게 시화전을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시장님이 이 친구들 되게 기특한데? 그러면 내가 다음날 우리 비서한테 얘기해 놓을 테니 비서한테 왔다가 다녀가게 그러시더라고요.
와, 성공하셨네요.
저희는 이제 그때까지는 성공인지 몰랐죠. 그래서 다음날 시장님 비서실 찾아갔더니 아주 그냥 반기시면서 아, 시장님한테 다 얘기 들었다. 그러면서 금일봉 봉투를 주시더라고요.
와, 성공하셔서 축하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실에 한 번, 시장님 관사로 세 번, 총 4번에 걸쳐서 시장님을 찾아뵙고 도움을 청하겠다는 그 불굴의 의지를 실현시켜서 시화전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인생 일막의 하이라이트는 충주시장님으로부터의 찬조금 도움을 받았던 것, 그것을 인생 일막의 가장 인상 깊었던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 일막 화이팅!
인생 일막 화이팅!